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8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활력과 인구정책 관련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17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지역활력 인구대책 정책 사례 보고회를 열고 장기적인 인구정책 수립을 위한 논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장충남 군수, 박영규 부군수, 군청 국소장과 각 부서장, 그리고 지역활력 인구대책 TF 소속 팀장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한남지 일자리 지원팀의 명품 마을 공동체 활성화 프로젝트, 남해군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전경선 간사의 내동천 바람개비 마을 만들기, 관광정책팀 이에다 팀장의 생활인구 유입 추진 사례, 청년인구팀 김영지 팀장의 빈집 활용 사업 등 4가지 인구정책 사례가 소개됐습니다. 이와 함께 인구 관련 지원 정보를 담은 인구시책 지원정보 총람과 부서 간 연계를 위한 인구 전략 매뉴얼북도 공개됐습니다. 남해군은 지난 3월 박영규 부군수를 단장으로 한 지역활력 인구대책 TF를 출범시켜 인구활력, 일자리 청년, 정주여건, 생활인구, 통합돌봄 등 5개 실무대책반을 구성해 대응체계를 갖췄습니다. 장충남 군수는 인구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는 모든 군정의 핵심 목표라며 정주 및 생활인구 유입 확대를 위해 전 부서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관광 분야 소통 간담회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난 15일 이순신 바다공원 내 이순신 캠퍼스에서 관광 분야 현장 소통 및 정책건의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하홍태 관광경제국장이 주재한 이번 간담회에는 관광협의회, 생태관광협의회, 펜션협회, 농어촌 휴양마을협의회, 청년네트워크, 관광문화재단 등 20여 명의 관계자들이 참석해 관광 현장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관광정책자금 상환 유예 필요성, 청년층 유휴공간 활용 확대 등의 건의사항이 제시되었고 실질적인 제도 개선 방향을 두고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홍태 국장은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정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16일과 17일 양일간 농업기술센터 정보화 교육장에서 생성형 AI를 활용한 농산물 마케팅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정보화 농업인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한성대 겸임교수이자 생성형 AI 전문가인 최재용 원장이 강의를 맡아 프롬프트 작성터 홍보 콘텐츠 제작까지 실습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여 농업인들은 AI를 활용해 나만의 광고 문구를 만들 수 있게 되어 자신감을 얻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고, 남해군 정보화 농업인연합회 박동심 회장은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 농업 경쟁력을 키우는 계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남해군은 앞으로도 정보화 농업 확산과 농업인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7월 18일 남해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